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톳끼입니다. 오늘 제가 또 라이벌에서 이제 고조님과 함께 이제 라이벌에서 랭전으로 상대팀 조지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저는 알피지를 깔끔하게 들어줄 거고요. 전기톱, 가방 이렇게 주, 들어주면은 못 이길 수가 없어요 진짜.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. 어, 이 친구 하지만 칼찌로 암살하라 하지만 안 당하죠. 저번에 많이 경험해본 그게 있기 때문에. 오, 어딨어 어딨어. 칼찌 장인, 칼찌 장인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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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칼찌 들어와 칼찌 들어와. 오케이, 컷. 어, 고조님이 뒤졌어요. <laughs> 음. 빼주고 견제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! 오십 대, 오십, 오십 데미지 넣어주면서 컷해줍니다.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. 슥, 위로 올라와주고 또 모종사기. 오! 아! 헤드로 컷당했어요 지금. 저격 구성대? 오통가? 오, 여러분 여러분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. 어, 저기 게임기라고 써져있는데 써져있는 친구 뭐죠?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와중에 고조님이 또 다시 한번 뒤졌어요. 알피지에다 아, 그냥, 아, 무기 또 안 바꾸면 또 애매하기 때문에 들어주도록 할게요. 슥, 하. 어, 안되네. 보세요. 착 올라와주고. 오케이, 오케이, 헤드, 헤드, 헤드. 오케이, 헤드 집중하면서 끝. 오케이, 컷. 저 가방으로 애들을 좀 때려주도록 할게요. 오, 이 친구 저격이에요, 저격. 근접에서 상당히, 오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. 랄랄랄라, 아, 헤이, 점사로. 오케이, 이십오, 이십오. 좋았어요? 괜찮아요? 가방. 오케이, 바로 탄창을 갖다 주면은, 아, 역시 저 없으면 못하네요. 알피지 들어준 다음에 이 친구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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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쓱. 오케이. 컷해주고 전투도끼로 이번엔 잡아주도록 할게요. 이 친구가 지금 가까이 다가오면 안 되거든요. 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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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단은 일로와. 오오오. 칼질 암살당하면은 바로 전세 역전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씨포로 암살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! 기다려주면서 컷! 좀 색다른 조합으로 갈 건데 돌격, 쇼티, 전투도끼, 가방. 끊어주면서 사격해주고. 어, 에이미, 에이미, 에이미? 에이미 구린데? 오케이. 오케이! 컷! 드디어 매치 포인트다. 고조도. 오케이. 바로 돌진해주고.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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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오, 어디지? 오, 캐리 잘해주시는데? 예, 이렇게 캐리해주시고. 예, 여러분. 점수는 이십오 점 올라갔어요. 여러분, 다음에 저 재밌는 영상으로 올라올 테니까 여러분, 고조님과 함께하는 영상이 재밌다면 다음 이 편으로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 모두 안녕!